요즘에 얘 덕분에 아주 일찍 일어납니다. 열심히 일어나서 계속 이렇게 누워서 이것만 이렇게 보고 있었어. 이제 곧 아홉 시. 아홉 시가 되면 나의 코인은 새로운 시작. 아, 잠깐만. <laughs> 아, 돈 넣고 있어. 아, 진짜 공짜로 받은 것만 맨날 수익률 좋고 내가 산 거는 개 떨어지고 나 백삼십만 원 날렸어. 진짜? 아, 귀여워. 양펀, 양펀, 양펀. 이제 오늘부터 운동을 할 거예요. 밖에 나가서 한 삼십 분씩 뛰는 거. 막 요즘에 런데이나 막 나이키 트레이닝 그런 어플들 있잖아요. 그런 거 이용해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매일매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두세 번? 왜? 춘자 일로 와. 춘자도 같이 뛸래? 네. 아, 귀여워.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체력도 키워야 돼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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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춘자 엄마 코인 좀 올려줘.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저희 집에서 볼 수 있는 이 산속 풍경. 뛸 때 공기가 좋아서 좋더라고요. 저의 등산로 코스에는 젖소 농장이 있어요. 그래서 소를 구경하고 갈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죠. 아, 귀여워. <laughs> 여긴 사람이 혹시나 있을 수도 있- 있어서 마스크를 꼈습니다. 안녕. 아, 귀여워, 귀여워. 안녕. <laughs> 쟤 계속 나 쳐다봐. 귀여워. 아주 친환경적인 코스죠. 여긴 저희 집에서 좀 떨어진 데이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뛰면 여기까지도 올 수 있어요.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보이나? 런, 전 런데이를 쓰는데 런데이가 애플워치는 연동이 안 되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이게 얘가 목소리가 나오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좀 더 의지하면서 할 수 있어요.
최대, 최대 힘든 코스. 이제 다 끝나고 집에 도착할 때쯤이 제일 힘들어요. 제일 오르막길이야, 여기가. 우리 집 앞이. 아, 저희 집이 제일 산이 제일 높게 있어요. 너무 힘들다. 아, 왜 이렇게 낮아 보이지? 안 낮은데? 이거, 이거, 이거 봐요, 이거 봐. 높죠? 이걸 올라왔어. 핑대! 왜 엄마가 일용할 양식 먹었어? 어? 왜 핑대 엄마가 일용할 양식 먹었냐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샐러드 핑대 먹어가지고 나는 라면 먹어야겠다. 라면 먹고 싶어. 너무 배고파. <laughs>
우리 랑이는 왜 이렇게 귀엽게 있을까? 응? 우리 랑이는 왜 그렇게 귀여, 귀여운 자세로 있을까? 너무 귀여워, 미쳤다. 엄마 씻고 올게. 엄마 씻고 와서 놀아줄게.
저는 지금 탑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밑에도 다 입고 있어요. 제가 여기 원래 이게 여기까지만 있었는데 점점 심해져서 열로 번졌어요. 이게 제가 한 일 년 반, 이 년 전쯤에 염색을 했는데 그 염색을 하고 막 피부가 막 이렇게 건조해지고 뭐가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귀찮아서 피부과는 못 갔거든요. 근데 지금 점점 더 커져가지고 이게 또 찾아보니까 막 샴푸나 제품들의 화학 물질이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게 엄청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친환경 샴푸, 천연 성분으로 되어 있는 샴푸바를 사서 써봤어요. 근데 확실히 가려운 거나 좀 그런 게 줄어들긴 하는데 세정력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쓰게 된 게 이거 버텍스 넘버원 hemp seed 오일 샴푸. 이거를 지금 제가 라인별로 다 쓰고 있거든요. 이게 린스는 없어요. 린스 못 쓰고 제가 린스를 꼭 써야 되는데 좀 아쉬워요. 제가 아까 상처 보여드렸듯이 거기에 다른 막 화학 제품 엄청 많이 들어간 제품 닿으면 따갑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막 이렇게 일어나요. 각질? 껍질 같은 거 계속 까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걸 쓰고 난 뒤로는 절대 그런 일이 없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어, 일단은 머리를 감겠어. 이게 천연 hemp seed 오일 샴푸잖아요. 같은 hemp seed 오일 제품에 비해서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Hemp seed가 피부가 건조하거나 좀 간지러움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여기 직접 닿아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아까 썼다던 그 친환경 비누 있잖아요. 그거는 진짜 머리 감아도 감은 것 같지 않은 기분이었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시원해요. 촉촉하면서 떡은 안 지는.
아, 제가 진짜 피부가 원래 강인했는데 막 제품들 쓰다 보니까 엄청 되게 민감해지고 예민해지고 막 건조해지고 그래졌어요. 저는 바디 샤워젤도 버텍스 넘버원 hemp seed 오일 샤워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디 샤워젤도 몸에 사용하는 거잖아요. 내 피부에. 성분을 많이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안 그래도 여기가 그러니까. 그래서 샴푸랑 같은 라인 제품을 사용해보기로 했고요. 욕실 그 제품들을 통일시켜 놓으니까 확실히 보기가 좋더라고요. 제가 원래 쓰던 거는 뭐 파란색, 분홍색, 뭐 알록달록하게 그렇게 색깔이 가지각색이면 근데 얘는 그냥 진짜 깔끔하게 욕실에 어울리게 이게 어, 되게 단순하네 하는데 욕실에 놓으니까 완전 단순하고 심플하고 예쁘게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만족이에요. 제품 바르고 나면 건조해질만 한데 건조하지 않고 촉촉하게 그 피부의 수분이 좀 유지되는 느낌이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샤워젤이 되게 좋은 게 거품망 없이 손으로만 해도 잘 나고, 근데 저는 거품망을 사용하고 있긴 한데 향도 어, 너무 좋아요. 인위적이지 않은 그 자연의 딱 기분 좋은 향? 음. 그리고 이제 물을 헹궈볼게요. 머리를 지금 어느 정도 말리고 스킨케어하고 왔어요. 제 스킨은 얼마 전에 네고왕 세일할 때 산 거예요. 유자티 잡티 맑은 에센스. 저는 막 이렇게 많은 걸 안 해가지고 그냥 스킨 정도만 바르는데 오늘은 이것까지 발랐어요. 이제 바디크림을 바를 겁니다. 버텍스 넘버원 hemp seed 오일 바디크림. 제가 원래 바디크림을 잘 안 바르는데 바디크림 바르면 되게 끈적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별로 끈적임 없이, 또 제가 사실 엄청 건조해요. 엄청 건조해서 발라야 되는데 하고 이걸 발라봤는데 안 끈적이는 거야. 그래서 그 뒤로 되게 잘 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향이 진짜 좋아. 또 발리는 느낌은 좀 바르자마자 되게 흡수가 싹 되는 느낌? 막 팔꿈치 같은 데도 되게 푸석푸석 하잖아요. 팔꿈치도 완전 촉촉해져, 이거 바르면. 그리고 일단 향이 샴푸랑 바디크림이랑 바디워시랑 이렇게 맞춰지잖아요. 이게 너무 좋아요. 음, 아, 향이 좀 전달됐으면 좋겠다. 언젠간 그런 시대가 오려나?
그리고 저는 귀찮을 땐 그냥 얼굴까지 발라요. 어차피 크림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닐까 하는 생각을, 이 얼굴 크림만 특히나 비싸잖아요. 바디크림에 비해서. 근데 뭐 사-, 똑같은 피부인데 뭐가 그렇게 다른가 싶어서 남는다면 얼굴에도 좀 발라주는 편이에요. 얼굴에 발라도 완전 괜찮은데요? 그럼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머리를 좀 더 바싹 말리고 밥을 해 먹겠습니다. 잘 나오려나? 오, 오! 왕! 왕! 음, 잘 먹겠습니다. 김치랑 한번. 음, 어, 맛있어요. 되게 간단한데 맛있다. 아, 근데 좀 더 간이 셌으면 좋겠다. 어, 맛있어. 아, 여기 가운데에 뭔가 치즈를 넣었으면, 아, 다음에는 치즈를 넣어가지고 하면 괜찮겠다. 역시 라면은 김치랑 먹어야지. 음, 근데 간이 살짝 약해요. 그냥 김치 없이 먹을 때는. 할 때 간을 좀 더 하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 음, 근데 완전 고소하고 맛있어요. 딱 한 끼로 적당한 것 같아요. 작은 컵라면 하나만 먹기에는 모자르니까 저는 설거지를 하겠습니다.
아우, 손 건조해.
까미 엄마 핸드크림 냄새 맡아볼래? 좋아? 안 돼, 안 돼. <laughs> 원래 핸드크림도 잘 바르지 않았지만 어, 좋아. 싹 스며들어. 완전 촉촉. 진짜 촉촉. 그러면 나의 코인은
오!
아휴, 나의 코인이 깜, 깜. <laughs> 여러분 안녕.